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을 맞아 위안부 할머니들의 명예와 존엄이 온전히 회복되는 날까지 모든 책임을 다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9일 광주시 나눔의 집에서 열린 기림의 날 기념식 및 기림문화제에 참석해 피해자들의 뜻을 기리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기념식에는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안태준, 국민의힘 송석준 국회의원이 함께했습니다. 김 지사는 기념사를 통해 1991년 8월 김학순 할머님께서 위안부 피해 사실을 처음으로 세상에 공개한 지 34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진실을 밝히셨던 할머님들의 큰 뜻과 용기에 우리는 완전한 해결이라는 답으로 보답하지 못했다면서 할머님들의 명예와 존엄이 온전히 회복되는 그날까지 주어진 모든 책임을 다해 나가겠다. 꺾이지 않는 희망의 힘을 보여주신 할머님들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바친다고 전했습니다. 기림의 날은 매년 8월 14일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억하고 이들의 명예와 인권 회복을 위해 제정된 국가기념일입니다. 올해 기념식은 다시 만난 나비, 세계가 하나로를 주제로 고 박옥선, 이옥선 할머니 흉상 제막식, 문화공연 등을 통해 피해자에 대한 존경과 연대의 마음을 나눴습니다. 특히 경기도는 이날 고 김순덕 할머니의 모습을 AI 기술로 복원한 디지털 휴먼을 공개해 할머니를 기억하는 많은 참석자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도는 지난해 기림의 날을 맞아 7월 둘째 주부터 2주 동안 전국 139개 소녀상의 꽃을 배달하는 기억의 꽃배달 프로젝트를 시행했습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